우리 오늘 운천지부 오픈 박석동 오픈, 제자님 오리지널 제자. 뭐예요?
박연주 운천지부 지부장입니다.
운천지부 박연주 지부장님. 자, 이제 들어가서 오늘 굉장히 화려하고 멋진 공연을 또 볼 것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우리 또 울산에서 우리 박영숙 울산지부 지부장님 오셨어요. 네. 그리고 또 울산 어, 우리 광주 북구 신미경 원장님이 참 오랜만에 이렇게 또 얼굴을 보여주셨네요. 네. 네. 김해 삼정 지부 우리 호정 지부장님이십니다.
축하드려요.
네.
광주에 오랜만에 아랑고고장구가 상륙을 했습니다. 아랑고고장구가 뜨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맞아요.
아랑고고장구 화이팅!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승현 대표님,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자, 이렇게 오늘 우리 운천지부에서 오늘 대단히 큰 막을 올렸습니다. 우리 운천 박연주 지부장님과 함께 아주 열정과 뜨거운 에너지로서 여러분과 함께 나래를 펼칠 것입니다. 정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박연주 우리 지부장님의 무궁무진한 그런 실력을 한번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구새내기 이종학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뜻깊은 날에 막둥이인 저에게 이렇게 축사를 하게 됨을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일월 이일 날 장구채를 잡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저의 생활 습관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운전을 하면서 신호대기 중에 운전대가 나의 장구가 되고, 또 가게에 가서 주방에서 일을 할 때 냉장고 거울에 비치는 나의 모습을 보면서 율동을 연습을 하고 동작을 바로잡고 튀김 젓가락으로 정, 허벅지를 치면서 장단을 맞추고, 또 입으로는 쿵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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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이게 주문처럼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대고, 오 년 전에 찍힌 조승현 대표님 영상을 보게 됩니다. 그 영상을 보는 순간 저는 아랑고고장구의 매력에 더 푹 빠지게 됩니다. 대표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아랑고고장구에는 아주 특별한 다른 장구에 비해 세 가지 매력이 있다. 첫 번째, 아름다운 율동이 있다. 두 번째, 신명나는 소리와 장단이 있다. 세 번째, 내 마음속에 자아를 발견할 수 있는 감성이 있다. 이러한 장구 매력에 어찌 안 빠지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요즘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즐겁고 너무 신이 나가지고 입꼬리가 귀에 걸려가지고 귀가 무거워 죽겠어요. 좀 잡아주세요.
다시 한번 우리 운천지부의 개원을 축하하며 앞으로 쭉 승승장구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회원님들 모두 이 아랑고고장구를 만나서 이곳에서 꿈과 행복과 즐거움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아랑고고장구 운천지부 개원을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불 힘 모아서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꺼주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리 좋더나
나를 토요일 밤에
생각나지도 않더냐.
저, 저, 저.
그래도 조금만 부끄러움에 배웠더냐 몰랐노.
박수, 박수, 박수.
괜찮아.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같이 향했어.
저러저저 저러저저 저러저저.
나는 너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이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 거야.
없는 것.
그만큼 향해서 걷고 있네.
자, 박수 우리 장수영.
있어 있어 있어
저, 저. 야, 잘한다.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양손에 욕심 버리고 나면 이리도 가벼운 것은 세상 만사만고 인생살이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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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쟁이로구나.